5조 박수! 하나, 둘, 셋, 넷. 박수 치지 마세요. 여기만 쳐.
436 순치제 612 강희제 235 홍정제 356 건륭제 960 가경제 250 도광제 561 함풍제
3, 9, 2, 가, 6, 1, 7, 5,
7제 7508 광서제 0815 선통제 청나라 12황제 연호와 제2연도 노래하며 암기하자.
0, 8, 정,
외우는 게 남는 거다.
자, 내마 청나라 12황제 시작.
누르하치 사르전투 공타이치 1636 내몽골 순치제 사르전투 강희제 선고일제 옹정제 사르전투 건륭제 십전도인 가경제
1636 한강화신.
도광제 사르전투 함풍제 사르전투 동치제 동치주의 황서제 사르전투 선통제 만주국 청나라 열두 황제 동치령 암기하자. 외우는 게 남는 거다. 노래하며 암기하자.
최강이조 준비!
야! 보건태무르
대청도 유대
아유르 시다르
예수 태무르 예수대르 엔케칸 에케칸 타이순카
만도루카
하양칸 손자 군비리 손자 알탄카 아부다이사이카
소보로기
무식한 대원정 아토롱 타이지 세계 알다
하나, 둘, 셋, 넷.
징기스칸 태무진 아버지는 예수게이 어머니는 호엘룬 가문은 볼지기. 징기스칸 친형제 카바르 태무게 박치운 오치킨 고형제 사이가 좋았네.
원래는 촬영.
징기스칸 부르테부부 장남 주치 손자바투 사남 차가타이 삼남 우루테이 손자바유.
홀루이 소르라타이 손자홍계 쿠빌라이 홀레구 아이구케 박자세 화이팅.
K K K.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시작할까요?
시작하세요.
하나, 둘, 셋, 넷.
흉노제국 선비족 유연돌골 이그로 키르기즈 열한족 요나라 서하 금나라 징기스칸 원나라 타타르 오이라트 명나라 청나라 중화인민 몽골 중화인민공화국 대만 정갈자리 오리온자리 왕관자리 헤라클레스 사자자리 카시오페아 안드로메다 백조자리 송수리 쌍둥이 거북목 페가수스 사각형 목동자리 황도 12궁 별자리.
석담하고 정식 인사. 잘 봐달라고. 자, 갑니다. 시작.
대한민국 37, 미국 38, 중국 39,
일본 호주 35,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34, 스페인 40, 이탈리아 41, 캐나다 45, 몽골 47, 프랑스 48, 영국 51, 독일 52, 러시아 55, 스웨덴 59,
스페인, 영국으로 가겠어요. 러시아, 스웨덴, 이집트 30, 인도,
인도 28 남아공 29 사우디 24 멕시코 10 브라질 15 국가별 위도.
남아공, 사우디 24, 브라질. 짠, 짠, 짠. 자, 3조 앞으로. 3조는 아무래도 제가 있었던 호차라 좀 여러 가지를 이제 연습을 다 좀 몇 개를 암기를 했어요. 준비, 준비, 하나라 상나라. 자, 하나라 상나라는 굉장히 잘 불러야 되는 거 알죠? 자, 시작.
하나라 상나라 서주 동주 춘추전국 진나라
춘추전국, 장중하게.
전한국 신나라 후한국 위초구 서진 오보 16국 전진 북위
정신 차리고.
동진 송제 양진 남조
똑바로.
북위 서위 동위 북제 북주 수나라
장엄하게 당나라.
5대 19 북송요나라
금나라 굉장히 세죠?
금나라 남송 원명청 중화인민
잦아들면서
그들은 어디 갔나.
강이 흘러요.
황하강 양쯔강은 지금도 흐르는데
아련하게
그들의 발자취는 허공에 떠도네.
와스모아.
그들의 발자취는
낮게. 아주 좋다.
허공에 떠도네.
자, 다음 곡. 우리가 어차피 암기하기로 했던 건데 다른 반은 할 여가가 없었습니다. 700만 년 사랑의 미로. 자, 시작.
700만 년 사헬란트로푸스, 600만 오르닌투게네시스, 400만 년 200만 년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나멘시스, 루시 아파렌시스, 250만 년 100만 년
아나멘시스. 파란트로푸스.
파란트로푸스, 보이세이 로부스투스, 240만 년 150만 년 능숙한 하빌리스, 180만 10만 년 호모 에렉투스, 70만 년 20만 년 하이델베르겐시스, 네안데르탈인 데니소바인, 호모 날레디 30만 년 현재 호모 사피엔스, 호모 사피엔스. 후기 구석기 네 가지 문화 4만 2만 8천 오리아크 2만 2 브라게디 218 숄리트레 1810 막달레나 하빌리스 올도안 석기 에렉투스 아슐리아 네안데르탈인 르발루아서기. 아직 안 나왔어요. 암석 분포도 준비 시작. 올리바인 감람석 파이로제 비석 플라지오 플라세 사장석 아노사이트 회장석 알마이트 조장석 거츠 석영 올소 클라세 정장석 네펠린하석 무스코바이트 백운모 바이오타이트 흑운모 엠피볼 각성석 부처님 감람석 부처님 휘석 자비하신 부처님 사장석 내 이제 합장하오니 회장석 이원을 들으소서 조장석 나무 아미타불 석영 중생의 석영 이원을 석영 들어 낮게 낮게 주소서 정장석 나무 아미타불하석 나무 아미타불 백운모 암석 이름 흑운모각성석 암석 이름 합장 흑운모각성석.
네, 앵커가 일단 네, 오케이. 준비됐어요, 앵커? 좋아. 해보자. 자, 시작. 왼쪽부터 시작. 1번 수소, 2번 헬륨, 3번 리튬, 4번 베릴륨, 5번 붕소, 6번 탄소, 7번 질소, 8번 산소, 9번 플루오린, 10번 네온, 11번 나트륨, 11번 마그네슘, 13번 알루미늄, 14번 규소, 15번 피린, 16번 에스황, 17번 C의 염소, 18번 아르곤, 19번 K칼륨, 20번 칼슘, 스칸듐, 21번 스칸듐, 22번 타이타늄, 23번 바나듐, 24번 크롬, 25번 망간, 26번 Fe철, 레드 자이언트 원소들 Fe 철까지, 27번 코발트, 28번 니켈, 29번 시오구리, 30번 아연, 31번 칼륨, 32번 게르마늄, 33번 비소, 34번 셀레늄, 35번 브로민, 36번 크립톤, 슈퍼노바 원소들. 여기까지 소개한다. 빵빵빵.
내가 사는 지구촌 암석을 만나보자. 두라이트 강남아 꼬마이 아이들 암령암 현무암 강남석 강남석 반려암 현무암 성노강 안산암 모날라이트 석영안산암 다방성노강 들사이트 화강 유문암 성장암 조면암 다석 성장암 포돌라이트 신성암 분출암 태양파는 현무암 대파는 화강
이어서
변성암을 만나고자 쉐기암 칠패전 슬레이트 정하나 빌라이트 정매암 시스트 편암 그나이트 편암 에콜로사이트 칠강이 순루 동서에서 발견되어지.